덕수궁 돌담길입니다. 자, 이 길을 사랑하는 연인들이 걸으면 헤어진다. 근데 이 이야기는 왜 나왔을까요? 추정컨대 아마도 예전에 이 길 위에 가정법원이 있었다고 그러죠. 그래서 음, 부부가 이혼하려고 이 길을 걸어갔다 가정법원에서 남남이 돼서 나오니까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은 아닐까. 그런데 제 생각엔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선 말기에서 대한제국 거치면서 일제에 의해서 덕수궁을 관통하는 이 돌담길이 뚫리게 되죠. 이 길 때문에 덕수궁도 쪼개지고, 그리고 또 그 당시 국민과 주권이 강제로 생이별을 당한 그 역사의 현장이 바로 이곳 덕수궁이기 때문에 그 아픔도 함께 이 속설 안에 담긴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인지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돌담길, 가을에 그 아름다움의 절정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하필이면 나무와 나뭇잎의 영원한 이별이 만들어내는 절정의 아름다움이라 뭐 이런 것도 다 함께 뜻이 있는 것 아닐까요? 자, 오늘 덕수궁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어? 야, 덕수궁이 정말 이런 곳이었어? 와, 이런 생각 드시면은요, 자, 꼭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아참, 그동안 구독자분들 오늘 이 덕수궁 돌담길 보셨다고 구독 취소하고 저하고 헤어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아재 개그와 함께 시작합니다. <laughs> 덕수궁의 지금 정문 대한문입니다. 궁궐 대문 중에 자세히 보시면 유일하게 일 층 구조입니다. 원래는 이 층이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사 년이죠. 대화재 이후에 다시 지어야 되는데 그때 나라에 돈이 없어서 이렇게 일 층밖에 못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덕수궁 안에 있는 건물들도 모두 다 거의 다 일 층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이 문은 원래 덕수궁 정문이 아니고 동쪽 문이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때 저 앞에 태평로가 확장하면서 원래는 이 문이 저 앞에 있었던 문이라 꼭 도로 위에 섬처럼 남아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시 이 문을 이제 이 덕수궁 쪽으로 끌어오는데 무려 십삼 미터나 뒤로 이렇게 물려서 앉은 거라고 그러죠. 자, 이때 이 문을 어떻게 옮겼을까요? 보통 많은 분들은 해체 후에 조립을 다시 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laughs> 절대 절대 아니고 완전히 틀린 겁니다. 정말 믿어지진 않으시겠지만 조선의 목조 건물들은 접착제를 쓰지 않고 진동 흡수가 정말로 뛰어난 내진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그 점에 착안을 해서 당시 대목장들이 밧줄로 이 문을 묶어서 여기까지 십삼 미터를 끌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 당시에는 이 장관을 보려고 여기에 진짜 구름 관중들이 모여들었고요. 언론들은 이 대한문이 십삼 미터를 뒷걸음쳐서 걸어갔다 이렇게 대서특필을 했다고 합니다. 아참, 이 문은 개명도 했답니다. 이름 바꿨다는 얘기예요. 원래는 대안문, 편안한 안자를 쓰는 대안문이었는데요. 천구백육 년에 대한문, 지금의 이름으로 개명을 했다고 하죠.
덕수궁의 메인 공간 정전, 중화전을 가려면 이렇게 중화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정문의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정문부터 일직선이 아니라 지금 대한문 들어와서 구십 도 틀어서 들어가는 거고요. 자, 근데 이때 이 중화는 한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의 중화 그거하고 완전히 글씨가 다르고 뜻도 다릅니다. 음, 가운데 중자 그리고 화할 화자 크게 화합해서 음, 당시 여러 열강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아라. 아, 그런 심오한 뜻을 바로 이 중화문 중화전에 담았다고 하죠.
중화전을 향해서 가는 순간 넘어질 뻔했어요. 이건 뭐야? 아니, 궁궐 바닥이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 아재 개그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아, 아,
이 다 아는 것 같아 갖고 그냥 재밌게 해본다는 그 과욕이 좀 앞서갔고요. 중화전, 그리고 또 경복궁의 근정전, 창덕궁의 인정전, 이 앞에 바닥이 모두 다 이렇게 울퉁불퉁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과학이고 우리 선조들의 지혜라고 합니다. 이 돌의 이름은 박석. 서양 대리석 같은 건축물에 그 매끈매끈하고 그 아주 반질반질한 그런 기술이 우리가 정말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하죠. 이유는 뭘까요? 두 가지가 있다고 하죠. 자, 첫째,
지금 오늘이 폭염주의보가 내린 날이에요. 그래서 태양 한번 보세요. 아, 살벌합니다. 이 정도 햇빛이 장렬하면 지금 저는 여기서 눈도 못 떠야 돼요. 눈이 부셔서. 여기가 만약에 유리알처럼 매끈매끈하게 대리석으로 쫙 다듬었다고 생각한다면 이 영상 촬영도 힘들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반사가 돼서. 근데 지금 보면 너무나 편안하죠. 바로 지금 이게 그 놀라운 과학인데요. 울퉁불퉁한 과학이에요. 저 강렬한 태양빛이 여기서 지금 난반사가 되는 거거든요. 일정하게 오는 게 아니라 막 난반사가 되니까 눈이 전혀 부시지 않는 겁니다. 야, 저도 이거 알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아유, 아이고, 아이고, 또 걸렸네. 아재 개그는 한 번만 해야 되는 건데. 네, 그래서 바로 지금 여기가 품계석이니까 신하들이 이 품계에서 지금 서서 회의를 할 거 아니에요. 이런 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덥기도 덥겠지만 여기서 눈이 부시면. 근데 지금 보면 전혀 눈이 부시지 않습니다. 완전 석세스 성공이죠. 이 날씨에, 이 광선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가 더 있다고 합니다.
옛날 신을 생각할 때 가죽신이나 뭐 이런 거 신고 만약에 비라도 오면 이게 이런 구조 아니었으면 아마 쫙쫙 미끄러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박석 하나에도 이런 많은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 상상초월의 역발상 중에 역발상 아닙니까? 품계석입니다. 정일품. 여기가 이 대신들 중에서는 제일 높은 자리입니다.
저는 가만 여기 서 있었던 게 아니라 저 안에서 본 것 같은데?
아직 개그를 계속 <laughs>
오늘 좀 심하죠? <laughs>
더위, 더위 먹었나 봐요. 이해하세요.
이 품계석 안에서 저 중화전을 바라보니까 빛의 조도 차이라고 그러나요? 이 안에가 어두컴컴하니 뭐 잘 안 보입니다.
저기서 황제가 등장했다. 이야, 정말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막 절로 그냥 그 위험에 머리가 조아려지고 막 오금이 저리고 그럴 텐데, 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 덕수궁 중화전 안에는 황제의 깜짝쇼 그 장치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야, 이거 정말 정말 웃깁니다.
소박하게 단층 건물이 되어버린 이 중화전, 천장의 황룡, 그리고 지존의 상징 저 황제만이 앉을 수 있는 일월 오악도 역시 그 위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근데 저 일월 오악도가 그려져 있는 저 병풍, 저기에 깜짝쇼의 아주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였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그 뒤쪽으로 가서 그 흔적을 한번 찾아가 봅니다. 중화전은 반드시 꼭 그 뒤를 봐야 합니다. 다른 궁궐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게 이 덕수궁 중화전에 있습니다. 바로 중화전 이 건물 뒤쪽에 뒷문입니다. 은밀하게 숨, 아, 숨겨진 건 아니죠. 은밀한 건 아니죠. 누가 봐도 다 이거 딱 보면 문이잖아요. 물론 용도는 비밀문인데, 근데 뭐 문고리도 보이고 이게 누가 봐도 문이 맞습니다. 근데 도대체 이 뒷문은 누가 왜 만들어 놨을까요? 이 뒷문을 사용한 다른 사람의 기록은 전혀 없답니다. 오로지 그러니까 황제만을 위한 뒷문이에요. 아, 그렇다면 대체 황제는 뭐하러 뭐 땀시 채통 없이 모냥 빠지게 뒷문을 이용해서 했던 걸까요? 자, 가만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저기 저 일월 오악도가 그려진 병풍 그거 보이시죠? 그 뒤에 이상하게 생긴 경첩이 있고요. 가만히 보면 문고리가 보입니다. 손잡이가 있어요. 병풍 접는 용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출입의 목적으로 달아놓은 경첩인 게 틀림이 없습니다. 자, 바로 이것이 그 깜짝쇼의 흔적이고 증거입니다. 놀랍고도 우습죠? 품계석에 있는 신하들은 일단 권위와 위엄 때문에 저 안에 황제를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일단 안을 보기가 힘들어요. 게다가 이 빛의 차이 때문에 저 안은 어두컴컴해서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자, 황제는 바로 이것을 응용한 거라고 하죠. 절대지존의 그 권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당시 어마어마한, 지금으로 따지면 블록버스터급의 마술쇼가 펼쳐진 겁니다. 소위 왜냐하면 이게 공간 이동 마술쇼거든요. 뒷문으로 잠입한 황제가 병풍 뒤의 문으로 신비롭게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 아래에서 보던 신하들에게는 정말 야, 이건 진짜 하늘에서 내려왔냐, 땅에서 솟아났냐, 기절초풍이에요. 그런 무시무시한 공포와 놀라움인 거죠. 이 신비로운 조화 속에 신하들은 정말 혼이 빠지고 넋이 나갔던 그런 바로 그 역사의 현장입니다. 요 정도 상식만 가지고 덕수궁에 오신다면 이 흔적 찾는 건 진짜 어렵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보면 <laughs> 너무나도 허술한 장치들이어서 웃음까지 납니다. 자, 여기서 드는 또 하나의 합리적인 궁금증, 아니요, 역사적인 의심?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으로부터 불과 백여 년 전 이야기거든요. 자, 과연 그때 신하들은 정말 속은 걸까요? 아니면 정말 속아주는 척했던 걸까요? 아무도 모르죠. <laughs>
금세기 최고 마술사 데이비 카퍼필드를 능가하는 그 황제의 깜짝쇼를 보고 나면 곧바로 지금 눈을, 우리 시선을 사로잡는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중화전 바로 이 뒷건물, 바로 이 전각이 시선을 잡아끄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일 층으로 쪼그라든 이 다른 덕수궁 건물들에 비해서 이 건물만 덕수궁 유일하게 이 층이기 때문이고요. 자, 또 하나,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모든 궁궐, 모든 전각엔 다 있는 그게 없습니다. 다 있어야 되는데 여기만 없어요. 그게 뭘까요? 다시 한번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목재 그 색을 그대로 유지한, 즉 단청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단청이 없을까요? 혹시나 세월이 오래돼서 다 지워진 건 아닐까? 아, 이건요 백이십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완전 완전 틀린 겁니다. 후대에도 이 건물에 단청을 칠하면 절대 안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단청이 없는 거라죠. 자, 이 화려한 단청, 궁궐의 상징을 못 쓰는 그 이유, 우리 가슴 저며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 전각의 이름이 석어당입니다. 석어당, 옛 임금이 머물렀던 곳이라는 뜻인데요. 이 현판이 고종 글씨니까 고종의 입장에서 옛 임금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선조입니다. 임진왜란, 그 전란을 겪었던 선조. 전란 후에 선조가 급히 궁궐로 사용한 곳 이곳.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치욕스러운 그 절치부심으로 그 역사를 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석어당만큼은 그때부터 단청을 입히지도 않았고 입힐 수도 없었고, 그래서 지금도 단청을 칠하면 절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정말 이 역사의 교훈만큼이나 덕수궁 안에서 꼭 한번 만나야 되는 건물이 이 석어당이고요. 자, 이거 한번 멋지게 표현해 볼까요? 단청을 입히는 대신 역사를 칠했다. 야, 이거 멋지네요. 아, 뭐 저랑 맨날 아재 개그만 하겠어요? 음. 야, 근데 이거 생각할수록 멋진데요? 어, 대단하죠? <laughs> 이 층 건물 이 석어당 안쪽 보니까 저쪽이 서쪽인데요. 그쪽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요즘 정말 우리 이 층 집 구조하고 너무나 똑같은 게 제 눈에는 신기하기까지 하는데요. 이 석어당에는 얽혀있는 역사의 아이러니가 하나 또 더 있습니다. 광해군이 인목대비를 폐위하고 이 석어당에 감금을 해놓는데요. 나중에 인조반정으로 세상이 다 뒤집힙니다. 그러고 나니까 정말 일대 대반전이 생기는 거죠. 인목대비가 바로 저 앞에 광해군을 무릎 꿇려놓고 친히 그 죄를 물은 장소가 이 석어당이라고 합니다. 거참 역사라는 게 뭔지, 역사에는 꼭 이런 항상 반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역사 공부를 꼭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죠. 자, 다시 보아도 단청이 없어서인지 아니면 그 담긴 뜻이 있어서인지 오늘따라 더 석어당의 존재감이 무겁게 무겁게 마음에 남습니다. 아, 이것도 멋있는데, 제 말이. 바로 옆에 건물 즉조당입니다. 즉조당, 그 뜻은 임금이 즉위하는 장소. 그러니까 선조 사후에 광해군도, 그리고 인조반정 이후에 임금이 된 인조, 모두 다 여기서 즉위식 가졌다고 하니까요. 그 당시 품격이 참 높은 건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여기 즉조당 현판 역시 석어당 현판하고 같이 고종의 글씨라고 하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현판 구석을 가만히 보면 그 임금할 때 어자, 어필 쓰여 있고요. 그리고 또 광무 쓰여 있습니다. 광무. 광무가 대한제국 연호니까 그때 당시 임금 황제는 고종일 수밖에 없겠죠. 바로 옆에 준명당입니다. 여기 지나가시면서 쓱 보고 어, 준명당 이렇게 하기 십상인데요. 다시 한번 보면 어? 이거 뭐지? 이거 뭐라고 읽어? 준명당 맞아? 아니 이거 오타냐? 누가 이런 궁궐에 오타... 아, 죄송합니다. 또 아직 근데요. 누가 이렇게 써서 이거 아니고요. 하여간 자세히 보면 볼수록 뭔가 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저 가운데 있는 준명당의 명자가 이상해서 그럴 거예요. 뭐 명자 같기도 하고 명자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밝을 명자 아시죠? 그럼 저 왼쪽 변에 날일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 글자에는 눈목자가 있습니다. 이상하죠? 이상하죠? 저 글자도 명자가 맞습니다. 밝게 볼 명자라고 하는데요. 흔히 잘 안 쓰는 한자예요. 근데 저 글자를 굳이 여기다 쓴 때에도 가슴 저리는 그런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이 당시 한반도, 이 아시아 정세가 너무나 험난하기 때문에 이 국제정세에서 눈을 크게 뜨고 밝게 똑바로 지켜봐라, 이런 뜻을 담았고요. 또 하나, 이거는 진짜 숙연해지기까지 하는 이유도 될 것 같은데요. 밝을 명자 쓰면 그 안에 날일자가 들어갑니다.
날일자는 일제 상징 같은 글자기도 하죠. 너무나 지긋지긋하고 치가 떨리고 혐오스러운 일제가 연상되는 그 어떤 것도 이 신성한 궁궐 안에 여기다 남겨두기 싫어서 일부러 한 획이 더 들어간 밝게 볼 명자를 골라서 저렇게 새겨 넣은 거라고 합니다. 무심코 스쳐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저 현판, 그리고 저 글자 하나에도 이렇게 역사는 심오한 뜻들을 오롯이 새겨 넣는 것 같죠. 자, 여기는 덕수궁에서 제가 의미심장하기로 첫손 꼽는 장소가 바로 여기입니다. 황제의 침실 함녕전, 그리고 업무도 보고 외국 사신도 접견했다는 바로 옆에 덕홍전. 여기에 당시 백척간두 그 위기에 서 있던 대한제국의 모습이 그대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함녕전의 서쪽이죠. 이 왼쪽에 무언가 있었던 이 흔적이 있고요. 그리고 덕홍전을 보면은요, 진짜 더 이상합니다. 동쪽, 그러니까 저쪽 오른쪽 측면 세 번째 주춧돌 보면 여기 정말 뜬금없이 문이 있습니다. 이건 뭐 사람으로 치면 허리에 문이 나 있는 것처럼 정말 부자연스럽고 억지스럽지 않습니까? 정말 생뚱맞죠? 이게 바로 그 당시 위기의 대한제국입니다. 덕홍전 허리를 저 관통한 문과 일직선으로 함녕전 왼쪽 저 귀퉁이까지 회랑, 즉 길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거 완전히 증명된 역사적 사실이고요. 그렇다면 이런 억지스러운 길을 이렇게까지 만들어낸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그건 그 당시 일제에 의해서 시시각각으로 신변의 위협이 다가오고 있음을 안 고종이 자신의 안전, 즉 최단거리 이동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을 낸 거라고 합니다. 절대지존, 최고 통치자의 신변 안전 확보, 이거는 뭐 어느 시대 어느 나라나 지상명제죠. 근데 정말 얼마나 위험했으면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아니, 이거 거의 붙어 있다고 해도 같은 그 정도의 거리의 건물들 아니에요? 길을 이렇게까지 만들었다면 진짜 대체, 아, 이 길을 통해서 급히 몸을 움직였던 그 황제, 공포의 끝은 없다 그러죠. 그 끝도 모를 공포에 휩싸였을지도 모르는 황제와 나라의 명운이 다해가는 대한제국의 꺼져가는 모습, 그것이 지금 보시는 이 흔적에 그대로 투영돼서 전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역시 이렇게 역사는 이유 없는 흔적을 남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덕수궁에 남아있는 서구식 건물들, 보통 대표적 서양 건물은 저 석조전이긴 한데요. 아니요, 정관헌부터 봐야 재치 있다고까지 할까? 자, 한번 볼까요? 완벽한 서양 건물이죠. 그런데 무늬는 동양의 무늬를 섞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때부터 섞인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뭐 여기 보면 오얏꽃, 저런 대한제국의 상징도 보이고요. 소나무, 사슴, 박쥐, 그러니까 동양적 문양과 서구의 이런 건축 양식이 합쳐져 있는 정관헌입니다. 정관헌, 조용히 본다라는 뜻처럼 위치는 덕수궁을 정말 조용히 내려다볼 수 있는, 여기가 이제 고종황제 그때 당시 연회장이었다고 하죠. 서양의 커피와 서양 과자를 즐겨 마시면서 여기서 연회를 했다고 하는데요. 제 영상 재생 목록 바리스타 성세정에 고종 커피, 황제 커피 완벽 재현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도 카드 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이 은은한 고종의 황제 커피도 한번 함께 즐겨보시고요. 정관헌을 먼저 온 이유는 여기가 정말 재미, 아니 아니야, 진짜 재치 있다 할 정도의 그 표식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가만히 저 위를 보면 여기만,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만 문양이 다릅니다. 확연히 다르죠. 여기 저 가운데 용을 한 마리 그려놨는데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 바로 요게 여기는 황제만이 다닐 수 있다라는 걸 저렇게 표식을 딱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도 어디 가보면 뭐 관계자 외 출입 금지 또는 뭐라 그러죠? 뭐뭐뭐 전용. 그러니까 이게 황제 전용인데 그런 문구를 써놓으면 얼마나 위압적이고 사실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다지 기분이 좋지 않죠. 근데 자, 그때 대한제국 시절에 저렇게 재치 있고 귀엽고 깜찍한 아이콘? 아이콘화 시켜서 이렇게 어문이라고 황제 전용 문을 만들었다는 거, 이거 정말 박수 칠 만한 일 아닙니까? 이게 요즘보다 나으면 낫지 못할 거 없잖아요? 재치 있죠? 재밌죠? 이 덕수궁 안에 있는 서양식 건물은 거의 다가 러시아 건축가 사바틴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사바틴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이 사바틴이 앞으로 우리가 풀어갈 문제의 중요한 그런 단서, 힌트가 되는 사람인 거고요. 두 번째는 그냥 러시아 건축 기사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역사에 참 큰 어떤 일대 사건에 영향을 미친 사람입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 때 명성황후 시해를 직접 목격하고 국제사회에 알린 사람이 바로 그 러시아 사람 사바틴이거든요. 어쩌면 이제는 덕수궁의 상징? 상징 아닌 상징이 되어버린 덕수궁 석조전입니다. 뭐 너무나 그 이국적이어서 어렸을 때 제 나이쯤 되면 그림 엽서 사러 갔다가 요 석조전 있는 사진이 있으면 그거 먼저 샀던 기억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석조전은 영국 건축가 하딩의 작품입니다.
뭐 석조전, 뭐 저건 뭐라 그러죠? 르네상스식 양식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건축물인데요. 자, 정말 이국적입니다. 그 당시엔 이질적이기까지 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 안에 좀 우리 문양을 하나 넣어서 구색을 좀 맞췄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저 가운데 맨 위에 있는 대한제국의 상징 오얏꽃, 저 무늬를 넣으면서 그나마 좀 구색 맞췄다고 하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 당시 시대가 만들어낸 우리의 흔적들인데요.
동서양 건축이 혼합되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제 영상 중에 지금 여기 카드 달겠습니다. 후에, 베트남 후에 카이딘 황제릉 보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당시 베트남 사람들은 이거 우리 건축물 아니다 배척까지 했다는데 나중에는 그 동서양의 혼합으로 세계 문화유산이 됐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한번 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석조전, 이름 진짜 단순합니다. 돌로 만들었다 해서 석조전인데요. 자, 이 석조전에도 우리에게 정말 가슴 아픈 꼭 기억해야 될 역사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바로 여기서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리죠. 안건은 대한민국 신탁통치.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저 돌로 지었다는 석조전, 그 무게가 저 돌보다 더 크게 태산만큼이나 무겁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야, 이거 저 덕수궁 편 요새 멘트 되는데요. 아, 멘트 좋아. 멘트 돼, 멘트 돼. <laughs> 아재 개그는 뭐 오늘이라고 쉬겠어요? <laughs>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관. 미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거 좋아하는 아주 명소 중에 명소라고 하는데요. 천구백삼십칠 년 저 석조전이 워낙 뭐 일본의 미술품들만 진열하게 되니까, 자, 우리 조선의 고미술품 감상하는 곳이 있어야 되겠다 해서 만들었는데, 그 당시 이름은 이왕가 미술관이었다고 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 건물은 뭐 비슷비슷하게 생겼다고 하지만 이거는 일본인 나카무라 설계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요 건물 알려드리려는 게 아니라 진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쭉 돌아서 바로 여기 요겁니다. 요 분수하고 정원이요. 도대체 이게 왜 봐야 될까요? 당시 우리나라에는 그리고 동양에는 저렇게 물이 거꾸로 솟구쳐 올라가는 개념이 정원 개념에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바로 요 모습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만들어진 우리나라 최초의 영국식, 그러니까 즉 유럽식 정원입니다. 자, 이제 다시 덕수궁 밖으로 나가서 지금은 저 돌담길 때문에 덕수궁 밖으로 내쳐졌지만 반드시 만나야만 되는 그런 건물을 만납니다. 그게 바로 중명전입니다. 왜냐하면 이 중명전, 우리나라 역사에서 절대 잊어서도 안 되고 잊혀져서도 안 될 그런 역사적 일대 사건이 벌어진 곳이기 때문이죠. 정동극장을 끼고 이 좁은 골목길로 우회전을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중명전이 이 안에 있다고 표시가 잘 되어 있는데요. 글쎄요, 그 역사적 엄청난 사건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마치 이런 좁은 골목길로 자기 몸을 숨긴 것 같은 그런 느낌마저도 듭니다.
고종의 집무실이자 또 서재로도 쓰였다고 하는 이 중명전, 여기가 바로 그 을사늑약이 체결됐던 현장입니다. 중명전입니다. 역시 여기도 밝을 명자를 쓰지 않았죠. 밝게 볼 명자입니다. 맞죠? 무거울 중자, 거듭 중자, 밝게 볼 명자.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를 거듭해서 더욱더 잘 보라고, 이 외세 앞에서 진짜 이 세상을 잘 살펴보라고 그렇게 만든 그런 뜻인데요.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그런 아픈 역사를 가지게 된 저 중명전 이 층에서 고종이 반감금 상태로 계속 조약에 서명할 것을 강요당하다가 끝끝내 거부하자 외부 대신 박제순이 거기다 자기 도장을 찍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냥 쉽게 말해서 을사늑약, 을사조약은 한마디로 원천무효, 그 명명백백한 증거라는 겁니다. 아니 세상에 나라 간의 조약인데 국새를 찍어야지 누가 개인 도장을 거기다 찍겠습니까? 을사조약, 을사늑약은 그 시작부터 끝까지 원천적으로 완벽하게 무효라는 겁니다. 이렇게 역사는 다 흔적을 남깁니다. 러시아 건축가 그 사바틴의 작품이고요. 지금은 이렇게 덕수궁 밖에 내쳐져 있지만 이 중명전만큼은 한 번은 꼭 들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 역사적 교훈을 다시 생각해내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요. 아니 그거 말고도 그건 당연한 거고요. 자, 이제부터 앞으로 펼쳐질 어떠한 일에 결정적인 장소와 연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중명전. 덕수궁 나와서 중명전 지나 바로 정동 엠비씨 경향신문사 쪽 가는 길에 천팔백구십육 년 이 한반도를 또 이 국제정세를 발칵 뒤집어 놨던 일대 사건이 벌어진 그 현장이 있습니다. 바로 아관, 러시아 공사관이죠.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 저렇게 삐죽하게 지금 무슨 탑처럼 남은 그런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저 건물이 바로 아관, 러시아 공사관이지요. 아관파천, 다 기억하시죠? 한 나라의 황제가 남의 나라로 피신을 한 겁니다. 그것도 무려 일 년 동안이요. 그러니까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덕수궁에 있는 신하들을 만나러 갔거나 또 신하들이 덕수궁에서 이쪽으로 올라왔을 텐데, 그렇다면 그 당시 일제의 삼엄한 경계를 뚫고 어떤 길, 어떤 통로를 이용했을까요? 자, 저 아관 저쪽에 덕수궁으로 통하는 비밀 땅굴 입구가 있습니다. 지금 아관 근처가 다 공사 중이어서 지금 찍을 수가 없는데요. 아관하고 굿데이 신문사 쪽 구십 도로 연결한 바로 저쪽, 저기가 그 통로 입구예요.
지금은 저 안으로 들어가면 이십오 미터쯤 가서 막혀 있다고 그러죠. 전 실제로 들어가 봤어요. 근데 예전엔 정말 저 밑에 중간중간 이런 공간이 있어서 미행까지도 따돌릴 수 있는 그런 지하 땅굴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더 생기죠. 저 땅굴은 과연 지금 보이는 저 덕수궁, 덕수궁의 어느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었을까요? 지금까지 힌트는 정말 많이 드렸거든요. 자, 정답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아마도 추정컨대 그곳은 을사늑약이 체결됐던 중명전일 것이라고들 생각을 합니다. 자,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이 러시아 공사관이나 또 중명전 모두 러시아 건축설계사 사바틴의 작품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때 당시 중명전이 분명히 저 덕수궁 권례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종의 집무실이고 서재고 또 외국 사신도 접견했기 때문에 그 당시 고종의 은밀한 비밀 통로의 덕수궁 저쪽 끝은 중명전이었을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행을 다니다 보면 한 시대, 그 시대가 만들어낸 모든 흔적들이 때로는 화려하게, 그리고 또 어떨 때는 가슴 아프게 사무치게 이렇게 다가오면서 그 시대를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덕수궁. 그냥 스쳐 지나가기에는 덕수궁이 알고 있는, 또 덕수궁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꼭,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 오늘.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땅기.
여러분 빨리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해주세요.
댓글 공유해주세요.
버튼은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